이번 시간에는 그 앞선 시간에 봤던 구복 여행에 대해서 심리학적인 혹은 상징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해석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하면서 그 감을 이렇게 잡아 잡고 어, 신화라든지 옛날 이야기들을 보면 그런 주제들이 훨씬 더 풍요롭게 눈에, 눈에, 눈에 들어옵니다. 자, 구복여행의 첫 장면에서 보면 이제 주인공 총각이 나옵니다. 어, 여기서 총각이라는 것은 어떤 뭐 이십 대 어떤 특정한 연령대나 혹은 남성, 여성 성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미성숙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결혼 안 하면 나이가 들어도 노총각이라 그러고, 어, 아직 결혼해서 자기 가정과 아이들을 키워보지 않으면, 어, 옛날에는 우리가 어른으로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어, 그것처럼 여기에서 총각이라는 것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상관없이, 어, 총각은 아직 성숙하지 못한 인간의 어떤 원형적인 모습, 어, 그걸로 생각하고, 어, 이야기로 들어가야 돼요. 그 자신의 모습, 그 총각의 모습을 나라고 설정을 해보세요. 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면 됩니다. 자, 이 총각이, 어, 남의 집 살이를 하면서 어렵게 살고 있다고 그랬어요. 어, 자신의 집이 없다는 것, 어, 이거는 자기 개성이 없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말합니다. 집이라는 것은, 집이 있다라는 것은 이 사회에서 나의 자리가 있다라는 뜻이죠. 이 사회에서 내가 머무르고 나 자신을 내세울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있다라는 걸 의미하죠. 어, 자기 집이 있으면 내 집이기 때문에 열심히 꾸미고 가꾸고 관리를 잘 열심히 합니다. 예쁘게 보이려고. 하지만 자기 집이 없는 사람, 남의 집에 이렇게 세를 살면 내 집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 집을 뭐 애써 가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살다가 나가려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집이라는 것은, 음, 나를 발전시키고 키워나갈 수 있는 어떤 나만의 개성을 발견하는 걸 의미해요. 내 집이 있다라는 거는. 예. 그 내가 어떤 사람이다 이런 개성을 발견해야만이 이제 내 집을 발견해야만이 갖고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총각이, 총각이 남의 집살이 한다라는 거는 어떤 인생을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어, 살아가지 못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개성 없이 그냥 남들 다 하는 대로, 예, 남들 다 하는 대로 그냥 어, 따라서 살아가는 뭐 그런 삶이에요. 그러니까 어렵게 살죠. 뭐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뚜렷한 어떤 목적의식이라든지 주도권을 가지고 인생을 열심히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남의 집에 얹혀가지고 뭐 하루하루 이렇게 벌어먹고 살아가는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자기가 사는 저 사는 마을을 한치도 벗어나 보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총각은 자기가 자라난 어떤 가정과 사회 환경에서 형성된 사고방식에 갇혀있는 상태를 말해요. 삶에 대해서 어떤 다른 관점, 다른 태도가 있다라는 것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가져보지 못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를 들면 경주마들, 경주하는 말들은 앞만 보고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블라인드가 옆에 달려있죠. 그죠? 말 이렇게 달려가지고 앞만 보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좀 답답한 상태예요. 음. 총각이 자기 사는 마을을 한치도 벗어나 보지 못했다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자, 자기 자신이 자란 어떤 고향과 그 사회, 그 문화의 틀 안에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넘어서 있는 다른 가치도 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예. 특히 이제 한국에만 살고 있다가 어, 외국 문화에 이렇게 오래 살아보고 그러면 다른 문화에서는 어, 달리 할 수도 있구나. 우리 문화에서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 꼭 그렇게 안 해도 되는구나. 이런 어떤 관점을 가질 때 좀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지고 눈이 넓어져요. 예. 저도 이제 외국 오래 살아가면서 그런 이제 체험을 많이 했었는데, 어, 아무튼 이제 그런 답답한 상태를 의미해요. 자, 그런데 그런 답답한 상태에 있던 총각한테 이제 누군가가 제안을 해옵니다. 어, 정자나무 밑에서 쉬던 노인이에요. 여기서 노인은요, 오랜 인생 경험의 지혜를 상징합니다. 이거는 어떤 총각 자신의 마음 안에서 올라온 새로운 삶으로 나가고 싶은 충동. 예. 자, 아까 이제 릴케 시인이 이야기한 것처럼 오랫동안 질문을 마음 안에 품고 있으면 그에 대한 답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인간도 뭐 나이가 어려도 오랫동안 우리 안에 축적되어 온 인류의 지혜가 쌓여 있기 때문에 어, 삶의 위기나 어려움의 순간 지혜가 필요할 때는 나이가 어려도 그런 지혜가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런 것을 상징해요.
물론 이제 우리 내면에 있는 지혜가 사람 모습을 하고 의인화되어서 이제 노인으로 표현하기도 했지만, 어떤 때는 그런 지혜가, 삶의 지혜가 그 인생에서 내가 운이 좋게 만난 어떤 스승, 멘토라고 그러죠. 그죠? 그런 스승을 통해서 다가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내가 읽었던 책, 어, 이 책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또 그렇게 음, 뭐 멋진 것이 아니더라도 어, 또 다가오는 지혜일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결코 그걸 삶의 지혜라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인데, 뭐 우울증이라든지 불안증이라든지 어떤 신경증에 걸리는 거나 아니면 암이나 어떤 뭐 육체적인 질병에 걸리는 것도 그것도 삶의 지혜의 한 부분이에요. 예, 우리가 병이라고 생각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그렇지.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뭐 정신적인 육체적인 질병을 겪고 나서 좀 더 지혜로워집니다, 사실은. 예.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고 또 식생활 습관도 바꾸고 어, 운동도 이렇게 하고 더 건강하게 가꾸려고 노력하죠, 사실은. 예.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삶의 지혜, 우리 이런 지혜, 노인의 지혜는 우리 삶에서 많은 경로들을 통해서 다가와요. 예. 그것을 눈여겨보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이 민담 속의 주인공 총각이에요. 그래서 주인공이 됐잖아요. 자, 그 다음에 노인이 이제 가라고 한 곳이 서천 서역국입니다. 이 서천 서역국은 어, 무속의 세계, 무가에서는 저승세계를 의미해요. 죽음의 세계예요. 놀랍게도 노인이 하는 말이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이 죽음의 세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놀랍죠, 그죠? 의외죠. 어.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이 죽음의 세계는 내면 세계로의 여행을 암시합니다. 우리 마음의 깊은 곳, 우리 마음의 세계로의 여행을 의미해요. 사람들이 어, 가기를 가장 무서워하는 곳 어딜까요? 자기 자신의 마음의 세계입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의 세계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요. 서천서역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자, 이 총각이 이제 그래도 노인의 말을 듣고는 어, 무작정 떠나죠, 용감하게. 근데 한참 길을 가다가 이제 어, 옛날 이야기의 전형적인 장면처럼 사방이 깜깜해져가지고 더 이상 이제 길을 찾을 수 없는 상태에 도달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가끔씩 찾아오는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지극히 절망스럽고 어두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해요.
이 강의를 듣는 우리 학생들 중에 이제 이십 대에 있는 학생들은 아직 뭐 인생에서 어, 그만한 절망스러운 상태를 어, 겪지 않았을 수가 대부분일 건데요. 아직은 부모님의 이제 보호와 영향 속에 있기 때문에 물론 뭐 그런 걸 예외적으로 겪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마음의 상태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겨우 불빛을 하나 발견합니다. 이런 절망의 순간에 다가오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에요. 그 빛은 잘 분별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빛이라는 것은 가장 어두울 때 잘 드러나요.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 안에서도 이런 이제 그 한 줄기 빛은 어, 밝은 대낮의 상태에서는 이런 도움을 주는 어떤, 어떻게 보면 신으로부터 오는 불빛일 수도 있겠죠. 예, 이런 불빛은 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기분이 좋고 행복할 때 뭐 아무 삶에 문제도 없고 편안하고 즐겁고 그냥 뭐, 어, 그렇게 살아갈 때는 이런 신으로부터 오는 한 줄기 빛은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음, 태양이 지금 환하게 떠 있고 지금 뭐 즐거운데 뭐 그런 게 왜 필요하겠어요. 그죠? 안, 안 거들떠 봅니다. 근데 그것이 가치를 이제 발휘하는 것은 정말 어둡고 내 삶에 어둡고 암흑의 순간이 올 때, 그때는 그 빛이 이제 내가 가야 될 방향을 제시를 해줘요. 자, 이게 이제 불빛을 보고 이제 가보니까 어떤 집이에요? 놀라운 집이죠. 커다란 기와집에 이제 예쁜 처녀가 살고 있는데, 기와집도 처녀 거고 땅도 있고 돈도 많다 그래요. 행복의 종합 선물 세트처럼 보이죠. 최인철 교수는 여행을 행복의 종합 선물 세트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처녀가 살고 있는 기와집, 이 처녀 정말 복을 얻으러 서천 서역국까지 갈 필요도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지금 총각이 보고 있는 것은 행복의 신기루입니다. 신기루. 신기루는 사막에서 이렇게 착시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어, 빛이 반사돼가지고 이제 오아시스가 저기 있는 것처럼 보이는 어떤 그러한, 실제로 가보면 아무것도 없죠. 예, 신기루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늘 행복을 항상 갈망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그런 걸 갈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항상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마음을 유혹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서 커다란 기와집, 땅, 돈, 예쁜 처녀 다 이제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총각이 그런 행복의 신기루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날 밤에 처녀를 덮쳤다. 그렇게 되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 잠시 달콤했겠죠. 그러나 아침에 일어나면 기와집은 온데간데 없고 폐허 속에서 깨어나가지고 하룻밤 꿈이었구나 허탈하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겁니다. 예. 다시 답답하고 개성이 없고 자기 마을을 한 치도 벗어나지 못한 그 마을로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간 마을에는 더 이상 노인은 없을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옛날 이야기는 다 이제 남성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이제 총각 남자로 나왔지만, 여성들한테는 이제 이 예쁜 처녀가 아주 멋진 백마탄 왕자님일 수도 있겠죠. 예, 그런 그 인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심리적으로 어, 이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행복의 헛된 한, 눈앞에 어른거리는 행복의 헛된 환상에 그냥 불썩 불썩 뛰어드는, 그래서 그때마다 신기루였구나, 환상이었구나, 헛된 것이었구나. 그걸 깨달으면 좋, 좋지만 그것도 깨닫지 못한 채 이 환상을 놓치면 이제 또 다음 환상을 쫓아갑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런 삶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은 어디에도 없어요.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다가 어리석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이 주인공 총각은 역시 주인공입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어, 날이 밝으니까 다시 서천 서역국을 향해서 길을 나섭니다. 예쁜 처녀, 기와집, 돈, 땅 어, 뒤에 놔두고 자기의 진정한 복을 향해서 계속 가는 거예요. 음, 가면서 이제 세 가지, 이제 세 가지 이제 부탁을 받는 세 인물을 만납니다. 열매가 달리지 않는 배나무 세 그루, 승천하지 못하는 이무기, 낚시를 하는데 고기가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아이, 이 세 종류의 인물을 만납니다. 이들은 우리 마음속에 풀리지 않고 억압되어 있는 마음의 문제들을 의미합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컴플렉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컴플렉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상세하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이제 열매가 달리지 않는 배나무라는 것은 뭐를 해도 결실을 맺지 못하는 어떤 나 자신의 삶의 태도를 의미해요. 하기는 뭐 분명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고 벌, 일을 벌이고 이제 막 해나가는데 뭐 하나 제대로 결실 맺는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삶의 태도를 의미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어, 뭐 때문에 그런가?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무기가 들어앉아 있는 큰 물. 어, 이거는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앞에 큰 물이 있는데 물이 깊고 시커멓고 어두워요. 그 안에 이무기라는 것은 승천하기, 승천하지 못한 용을 의미하거든요. 어, 이무기가 이제 천년을 이렇게 인내하고 나면 용이 되어서 하늘로 승천해야 되는데 아직 승천하기 전에 상태의 그 용을 의미해요. 그 내 앞에 큰 물이 있는데 그 안에 뭔가 시커먼 그 큰 동물이 일렁일렁이면서 다녀봐요. 내가 그 물에 들어가 있고 어, 내 발밑에 그런 것이 이렇게 다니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두렵고, 그죠? 어. 그래서 이거는 이무기가 들어앉아 있는 큰 물은 내 마음 속에 있는 어떤 불안, 두려움, 화, 우울함 이런 어떤 감정들을 의미해요. 예. 물이라는 것은 그런 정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어떤 길을 가로막는 어떤 그 부정적인 감정 상태. 우리는 좀 즐겁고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싶은데 어, 가끔씩 찾아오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감정 상태가 나를 발목을 붙잡고 내 몸을 움켜잡으면 꼼짝도 못 하잖아요. 예. 꼼짝없이 사로잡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이런 이제 부정적인 감정의 의미도 나중에 이제 우리가 수업이 진행되면서 어떤 것인지를 이렇게 그 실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 겁니다. 그 다음 아이. 아이는 그 심리학에서 우리가 내면의 아이라 그럽니다. 이너 차일드. 요즘 아주 인기 좋은 그 아이돌 그룹 비티에스의 노래에도 이너 차일드라는 노래가 있는데, 어, 이 이너 차일드에 대해서도 나중에 우리 이 학과, 이, 이, 이 과목 후반부에 가서 좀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이 내면의 아이는 모든 사람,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안에 있는 어린 시절에 상처를 받아서 아직 치유가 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아있는 그 아이를 의미해요.
나 자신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총각이 만났던 이 세 인물은 자기 마음 안에서 진정한 행복으로 나가기 위해서 어, 거기 이 경로에서 걸림돌이 되고 있는 세 가지 문제를 이제 직면하고 그것을 풀어나가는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예. 자, 이제 세 인물을 만나고 난 뒤에 마지막에 이제 만난 인물이 누구예요? 조그마한 초가집의 꼬부랑 노파입니다. 할머니. 앞에서 봤던 예쁜 처녀가 살고 있는 큰 기와집하고는 또 정반대로 대조적이죠. 노파가 내주는 식사 역시 너무나 초라합니다. 노파는 이야기 초반에 등장하는 노인처럼 삶의 지혜를 상징해요. 삶의 지혜라는 것은 이제 어, 젊을 때는 그러한 큰 기와집에 돈도 많고 땅도 많은 처녀 같은 그런 화려함 속에서 삶의 어떤 지혜, 지식을 추구하지만 어, 실제 삶의 지혜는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근사하지도 않고 삶의 소박하고 소소한, 심지어는 초라해 보이는 그런 측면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총각이 만약에 노파의 그런 초라한 초가집, 꼬부랑 할머니 행색을 보고 그 겉모습만 보고 섣불리 돌아섰으면 답을 얻을 수 없었을 거예요. 예. 예쁜 처녀의 기와집에서 그냥 처녀를 덮쳤다 그러면 원점으로 돌아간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그래도 애써 잘 왔는데 노파의 초라한 행색을 보고 그 가치를 몰아보고 돌아섰으면 또한 원점으로 돌아갔을 거예요. 이제 총각이 많이 성숙해졌던, 성숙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돈 많고 예쁜 처녀의 그러한 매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한층 더 성숙해졌어요. 그래서 초라한 노파가 차려주는 그러한 밥상도 아니 소중하다. 이거를 받아들일 줄 아는 성숙한 인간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젊을 때는 주로 이제 그러한 화려하고 근사한 멋있는 데서 이제 내 삶의 행복을 찾으려 그러죠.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진짜 행복은 삶의 소박하고 소소한 그런 젊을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는 어, 뭐 정말 멋없어 보이고 근사해 보지 않는 그런 삶의 측면에서부터 우리 행복의 어, 씨앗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걸 말해요. 이제 총각이 그 정도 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거죠. 예, 성숙해진 거예요. 예. 그거는 앞서 말한 것처럼 삶의 헛된 환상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넘어서면서 그게 환상이라는 걸 깨닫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지 그냥 그렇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노파가 답을 가르쳐 줍니다. 이 노파가 가르쳐 주는 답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 총각이 어려운 삶의 과정을 유혹도 넘기고 또 자기 자신의 마음 안에 있는 세 가지 마음의 장애물들도 넘어서고 이걸 묵묵하게 잘 겪어냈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생겨난 삶의 지혜들이에요. 이제 그런 소박하고 소소한 것들을 이렇게 볼 줄 아는 눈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더 갈 생각을 안 하고 가던 길을 이제 되짚어 오기 시작해요. 이제는 많이 지혜로워져서 행복을 목표로 추구하는 욕심마저 이제 버린 태도예요. 더 이상 이제 뭐 복을 타러 가려고 이제 안 해도 되는 그만한 여유와 지혜가 생긴 거죠. 자, 여기 이제 총각이 얻어온 세 가지는 동자삼, 구슬, 금덩어리입니다. 이거는요, 아까 이야기했죠. 이제 이러한 그 세 가지 문제가 컴플렉스라 그랬잖아요. 마음의 컴플렉스. 컴플렉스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 속에 풀리지 않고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마음의 덩어리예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뭐 이렇게 멍이 들거나 몸에도 쥐가 나는 것처럼 근육이 뭉치는 것처럼 우리 마음 속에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충격을 받거나 혹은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단단하게 풀리지 않고 뭉쳐진 그런 감정의 근육들이 있어요. 그걸 컴플렉스라 그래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치유하고 해결하면 그 뭉쳐져 있던 그런 것들이 풀리면서 어, 삶의 새로운 에너지로 바뀝니다. 뭉쳐져 있던 그만큼 뭉쳐져 있으면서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에너지가 이제는 나한테 어떤 삶의 기쁨이라든지 활력을 주는 에너지로 풀려나와요. 이 동자삼 구슬 금덩어리는 이제 그런 걸 의미하는 거야. 뭔가 새로운 힘을 얻은 거야, 자기 안에서. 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울고 있는 그런 내면의 슬픈 아이가 있고, 이무기처럼 불안을 일으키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삶을 방해하는 그런 마음의 덩어리들이 있습니다. 이 총각이 했던 것처럼 용기 있게 그런 문제들을 직면하고 풀어나갈 때 그것들을 풀 수 있는 답이 내면으로부터 주어집니다. 릴케가 그랬잖아요. 질문을 끝까지 품고 있으면 그것을 풀 수 있는 답이 내 안에서 나온다고. 총각이 그런 문제들을 다 풀고서 얻은 동자삼 구슬 이 금덩어리는 이제는 정말 기와집의 예쁜 처녀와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예물, 조건이 이렇게 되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남의 집살이를 하던 총각은 예쁜 여자와 결혼해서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살았다 라고 해피엔딩이 일어납니다. 예쁜 처녀는 삶의 참된 행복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일찍부터, 어릴 때부터 행복한 삶을 보장해 줄 것 같은 그러한 매혹거리들을 이렇게 눈앞에 만나지만 그거를 실제로 내 것으로 얻기까지는 삶의 많은 우여곡절을 겪어야 돼요. 우여곡절을 겪는다라는 것은 마음고생을 숱하게 해야 된다는 걸 의미해요. 또한 그러한 마음고생, 우여곡절을, 우여곡절을 겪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고생을 하면서 어, 그 과정에서 삶의 지혜를 배워야 돼요. 마음고생만 많이 한다 해가지고 저절로 지혜로워지고 행복해서 나가는 건 아니에요. 어, 마음이 정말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그런 마음고생을 통해서 거기에서 참기름 같은 삶의 지혜를 짜낼 수 있어야 돼. 그런 것이 이제 모이고 모여가지고 어, 하면 행복한 삶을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자, 오늘 구복여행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과연 어떤 건지 어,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을 또 살펴봤습니다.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